최근 발표된 입주 물량 통계에 따르면 2025년 9월 전국 아파트 입주 예정 세대는 1만 1134세대로 8월 대비 33%나 줄어든 수치지만 이는 단기적인 공급 조정일 뿐이며 곧이어 11월과 12월에 대규모 물량이 예정되어 있어 실수요 유지를 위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한편 상위 아파트 평균가는 14억 원을 넘어 고가 주택시장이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부동산 경기 둔화가 심화되면서 신탁업체 절반 가까이가 적자를 기록하는 등 금융 측면의 체력 약화가 동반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충청권에서는 혼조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대전, 세종, 충북 등 주택사업 전망에서 큰 하락폭을 보이며 단기 불안감이 드러났지만 거래량에서는 오히려 대전이 지방 반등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금융과 행정 인프라, 교통 호재, 정책적 관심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중장기 회복 기반이 탄탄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커뮤니티에서는 단기 공급 감소를 시장 조정기로 인식하되 충청권, 특히 대전은 실수요 중심의 회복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회원들과 공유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